어, 한국에 만연해 있는 그 아주 수많은 콩글리시 단어들, 그 중에 대부분은 아마도 의도적으로 뿌려졌을 거예요. 그렇게 의도적으로 누가 그 단어들을 공급했을 거예요. 선동하듯이. 여러분들은 그 단어를 물었고, 그 단어를 왜 물었느냐? 언론에서 사용하니까 물으셨을 거예요. 언론 매체들이 사용하니까, 학교에서 사용하니까 물으셨을 텐데, 그래서 사용하실 텐데 거기서 낚이는 거예요. 제가 뭐라 그래요? 항상 열 중에 아홉은 거짓말을 한다. 열 중에 아홉은 여러분의 행복을 원하지 않는다. 여러분이 고통받는 거를 보면서 즐기고 막 희열을 느끼지, 열 중에 아홉은 여러분은 도와줄 마음이 별로 없어요. 열 중에 하나가 진짜거든요. 여러분의 행복을 바라고. 오토바이라고 하는 사람들, 뭐 일본에서 건너왔네, 뭐 그래 좋아요. 근데 일본 사람들이 한국 사람들의 행복을 바라덥니까? 열 중에 아홉 일본인들이 한국의 행복을 바래요? 아니면 한국의 땅을 탐내요? 어. 우리나라 사람들이 행복하길 바랬으면 애초부터 쳐들어오지도 않았고 혐한 감정도 없어요. 그래야 되는 거예요. 그죠? 호시탐탐 우리나라 뺏으려고 넘보고 있는 분들이 오토바이, 골든타임 이런 콩글리시들을 쓰는 때 여러분이 넙죽 물으시면 여러분 잘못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그런 콩글리시 볼 때 그게 콩글리시인지 정말 영미권에서 사용하는 단어들인지를 한번 보셨어야 되는 거예요. 그 정도 노력 안 하셨으면 자기 책임이 있는 겁니다. 항상 왜 이 외국인들이 다른 나라를 침략하려고 그러는데 우리의 영어를 망치려고 하는데 넙죽 물으시면 어떡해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뭐 참고 방금, 참고로 방금 드린 말씀 중에 골든타임이라고, 골든 타임, 골든 타임. 그게 자꾸 여러분들 뭐 환자의 목숨을 살릴 때, 어? 응급 환자 살릴 때 골든 타임을 놓쳤다 자꾸 이런 말씀 하시죠. 그 콩글리시라는 말을 제가 몇 년 전부터 하잖아요. 그런 그 콩글리시예요. 골든 타임 아니잖아요. Golden hour, golden hour예요. Golden hour. 원래 단어는 외상학 용어가 golden hour예요. 황금 시각이란 말이에요. 시간이 아니고 시각. 무슨 말이냐면 hour, 시각이라는 거는 한 시, 두 시, 세 시, 네 시 이렇게 딱딱 그 한 시각을 말하는 거예요. 아주 특정한 때. 그래서 golden hour가 무슨 말이냐? 환자가 이 외상, 한마디로 이제 상처를, 부상을 입은 거예요. 부상을 입고 어, 첫 한 시간 내에 이 심폐소생술이며 뭐 혈액 공급이며 이런 응급조치를 받지 못하면 환자가 사망할 확률이 아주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한다. 사망할 확률이 증가한다. 그러므로 외상을 입은 후, 부상을 입은 후 첫 한 시간 동안이 가장 중요하다. 황금으로도 살 수 없는 첫 한 시간이다. 그래서 golden hour예요. 근데 한국 사람들은 hour 하고 time, 시간을, 시각과 시간을 퉁쳐버리니까 같은 의미라고 퉁치니까 뭐라고 어떤 실수를 하게 되느냐? golden time이라고 그러죠. Golden time. Golden time은 무슨 뜻이냐? 황금기예요. 황금시기라고요. 황금기는 무슨 말이냐? 돈을 많이 버는 기간을 말해요. 일반적으로. 돈, 물질, 그래서 풍족한 시간을 황금기라고 말을 해요. 근데 지금 환자가 죽어가는데 심폐소생술하는 시간을 풍족한 시간이라고 말을 하는 게 말이 돼요? 근데 한국 의사들마저도 언론 매체에서 그렇게 말한다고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사람들은 golden hour가 뭔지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golden time이라고 말을 한다고. 모르는 의사들도 있겠지. 외상학 용어니까. 그 외상학은 희귀한 분야니까. 그런데 의사가 golden time이라 그러면 golden time이라는 용어가 백 퍼센트 맞을 것 같으세요? 아니에요. 열 중에 아홉은 거짓말이라고 제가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의사도 틀린 용어 쓸 수 있는 거고 의사도 거짓말할 수 있는 거예요. 의사들이 여러분 똑똑하길 바랄 것 같아요? 아니면 의사들이 여러분 몰라서 어? 자기들을 신처럼 떠받들길 바랄 것 같아요? 여러분이 똑똑해질수록 자기들 리스크는 커지는 거예요. 환자가 무식해야지 편하지, 환자가 의사만큼 똑똑하면은 의학 용어 알고 이러면 쉽게 다룰 수 있겠어요? 갑질할 수 있겠냐고요. 그래서 자꾸 golden time golden time 이러는 거야. 유튜브에 나오는 의사분들도. 근데 제대로 된 외상학 의사분들은 golden hour이라 그래요. 이국종 교수님도 계속 golden hour다 golden hour다. 근데 개무시하죠 사람들이 지금 계속. 서양 의사들도 golden hour이라고 그러는데 자꾸 왜 한국 사람들은 golden time이라고. 어. 그 콩글리시들을 지금 많이들 쓰시는데 그 이런 류의 콩글리시들을 그거부터 바로 잡아나가시는 게 참 편해요. 영어 사전을 찾을 때 golden time 딱 쳐보세요. 그리고 golden hour 쳐보세요. 뜻이 다르니까 찾아보세요. 여러분이 누가 자꾸 영어 단어 쓰는 거 보면 그 문맥을 기억하시고 그 단어를 찾아보세요. 그래서 그 단어 영어 사전에서 그렇게 안 나온다 뜻이. 그러면 속은 거예요 또.
그 이거 구사한 사람들은 아마 그럴 수 있어요. 속으로 <laughs> 바보, 콩글리시 또 쓰고, 넌 나로 인해서 이제 콩글리시 쓰고 있겠지. 쌤통이다. 크크크. 너는 백날 그렇게 영어도 못하지. 나는 외국물 먹어서 영어 하거든. 크크크크크크. 이렇게 속으로 꼬소해하고 있을 거예요. 진짜 미친 사람들 많거든요. 뒤틀린 사람들. 그래서 하여튼 이 단어를 찾아보시고 이제 아실 거예요. 아, 인프제가 한 말이 맞았구나. 그럼 이제 그 영어 사전 열심히 써보세요. 콩글리시 다 집어넣고 거기 나오는 영어 정의들, 센스들 번역기 돌리, 돌려서라도 다 찾아보세요. 그렇게 해서 콩글리시부터 고쳐나가 보세요. 그러면 이미 여러분들은 영어 많이 아셔서 콩글리시만 바로잡아도 회화가 수월해져요. 지금 여러분 하실 거는 이미 그릇이 가득 차서 더 담기가 어려울 거예요. 지금 여러분이 하실 거는 잘못된 걸 바로 잡는 거예요. 이미 영어 많이 집어넣으셨어요, 머릿속에. 자기가 알고 있는 것 중에 잘못된 것들부터 바로 잡아보세요. 그것만 해도 영어가 확 올라가거든요. 회화면 뭐 할 거 없이. 그래서 여기까지가 어 제가 질문받았던 그 특히 한국인 여러분들 영어 공부 해도 해도 안 되고 막 회화가 안 되고 이런 부분들을 좀 고쳐줄 수 있는 어 짧은 답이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어요. 사십오 분 말을 했는데 어 제가 뭐 아무것도 안 보여드렸어요. 영어 사전도 안 보여드리고. 근데 지금 들은 말 가지고 링크 들어가셔서 해보시면 뭔 말인지 알게 되고, 일단 한번 해보시면 제가 또 보여드릴게요. 나중에 비교 좀 해주세요. 제가 맞, 맞게 했는지. 그럼 그때 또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참고로 영어 사전 사용하고 이거 제가 다 동영상 올려놨죠. 여러분이 가시면 영어 사전 사용법, 아니, 영어 관련된 거 한 개씩 눌러보세요. 링크도 다 걸어놨었고 영어 사전 사용법, 영어 번역기 사용법 다 올려놨어요. 발음 공부는 어떻게, 어떤 식으로 하는지. 발음 공부할 때도 이빨 사이로 삐져나오는 바람 소리, 바람 방향까지 써드렸어요. 그림 그려가면서. 제가 올려드렸다는 거는 여러분들이 보셨으면 하는 건데, 그거 안 보시고서 언제 해주셨나요? 이러면 제가 할 말이 없어요. 제가 동영상 올려드린 것 중에 사실 버릴 내용들은 거의 없거든요. 말이 길어지고 이런 건 있지만 버릴 내용은 저는 올리지 않아요. 뭐하러 제가 버릴 내용 올려서 저에 대한 신뢰를 잃겠습니까? 여러분께 필요한 것만 올려요, 저는. 거짓말 섞고 싶지도 않고 거짓말도. 한 번씩 보시길 바래요.
여기까지 해서 이 영상을 한번 자를까 하는데 혹시나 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컬린스 사전이 어떻게 생겼는지. 자, 자 이게 스마트폰인데 컴퓨터와는 좀 다를 수 있어요. 근데 여기 어 잠시만요. 여기 보시면은 중간에 Collins Dictionary라고 있죠. 이거 클릭, tap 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맨 위에 보시면 컬린스라고 써있죠. 이렇게 여기가 검색창이에요. 어, 제가 단어를 하나 찾았었는데 이거 말고 우리 저 방금 공부했던 거 한번 봐요. Golden hour 나오죠? Golden hour. Golden hour인지 뭔지 한번 볼게요. 자, 명사 영국 영어 안에서는 이런 의미래요. The first hour after a serious accident, comma, when it is crucial that the victim receives medical treatment in order to have a chance of surviving. 여러분 해석 잘 하시죠? 해석 안 해드려도 되죠? 보세요. The first hour 말하지 않습니까? After a serious accident, 그러니까 serious injury를 말하는 거예요. Serious injury, the external or internal physical damage를 말하는 거예요. 자, 근데 반면에 golden time 찾아볼게요. Golden time. 나오지도 않아요. 근데 어쨌든 어, 안 나오니까 뭐 인터넷에서 찾아보셔야 되겠죠. 근데 golden이 갖는 의미가 황금이잖아요. 황금의, 금색의 이런 건데 time이 뭐예요? Time이라는 거는 밑을 맨 처음에 보통 등장하는 거는 어 현대 또는 과거에서 쓰였던 문맥들에 기반해서 보여줘요. 근데 밑에 내려가면 미국 영어, 영국 영어 이렇게 나오거든요. 거기서부터가 사전 정의인 거예요. 보세요. 내리면 뭐 미국 영어, 영국 영어 발음도 나오고 이제 이렇게 나오죠. 자, American English 이러면 미국 영어 사전에서 정의하는 것들이 나오는 거예요. 조금 더 내려가면 보통 미국 영어 두 개, 영국 영어 하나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콜린스가. 자, 이번에도 미국 영어죠. 참고해 보시는 거예요. 보통 저는 영국 영어 먼저 봐요. 본고장이 영국이니까. 그 나라마다 좀 다를 수 있거든요. 어떤 단어들이라도. 자, 영국 영어. 그래서 sense 원에 A, B가 있는데 subsense들이 subsense들이라고 하는 거예요. 보면은 이제 A, the continuous passage of existence in which events pass from a state of potentiality in the future through the present to a state of uh, finality in the past. 그러니까 이, 지금 말하는 게 보면 제가 아까 뭐했어요? 황금기라 그랬잖아요. 황금 시기라고. 그 시기에 가까운 개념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In the future, in the past, 시기 정도를 말해주는 게 시간이에요. Time. 근데 hour는 뭐냐면 처음에 문맥이라고 그랬죠. 지금 보면 여기 뭐 British English인지 American English인지 이런 거 없죠. 처음 이렇게 보여주는 건 콜린스에서는 문맥이에요. 문맥에서 자주 쓰이는 문맥이 이런 거다. 문, 그, 그 뜻은 이렇게 사용된다. 이런 게 써있고 쭉 내려가면 이제 미국 영어 나오죠. American English 나왔죠. 그리고 또 American English도 나오죠. Hour. 그 다음 이제 British English 나오면 나오죠. 자, British English, 영국 영어. 거기서 뭐라고 나와요? A period of time equal to three, 보세요. three thousand six hundred, 그러니까 thirty-six hundred seconds. 아주 구체적으로 말해주죠. 삼천육백 초라고. 왜냐면 일 분이 육십 초고 한 시간이 육십 분이니까 육십 곱하기 육십에서 thirty-six seconds 나오잖아요. three thousand six hundred seconds. 이 구체적인 한 시간, 시각을 말하고 있어요. 시각과 시간은 이래서 달라요. 그래서 다시 말하면 hour 하고 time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럼 같지 않다는 거예요. 근데 한국어에서는 둘 다 이거를 만약에 <laughs> 영한사전에서 말하기에 시간이라고 해놨다. 그럼 틀린 거예요. 왜? 시간은 time이 시간이에요. 얘가 시간.
왜냐하면 시간이 뭐예요? 기간 이런 거 할 때 이게 한자로 뭐 어떤 간자인지 제가 모르겠지만은 이건 기간을 의미하는 거예요. 이렇게 과거, 현재, 미래 이렇게 기간을 주는데 얘는 한 점을 말하는 거예요. 한 점. 한 시각을 얘기하고 있어요. 삼천육백라는 초라는 시각을 얘기하고 있어요. 두 개가 같지 않아요. 영어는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단어를 구사하는데 한국어에선 자꾸 퉁치려 그러니까 대화가 안 되는 거예요. 미국 사람들은 말하기를 내가 시각이라 그랬잖아. 시각. 근데 한국 사람들이 말하기를 그래, 너가 시간이라며. 그래서 아니, 그게 아니고 내가 시각이라 그랬다니까, 철수야. 근데 철수가 말하기 아니 피터야, 네가 시간이라며. 아니, 시간이 아니고 내가 시각이라 그랬다니까. 이게 여기서 대화가 안 돼요, 서로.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은 너 지금 나한테 영어 못한다고 인종차별하면 이렇게 말을 해요. 기분 나쁘다고. 근데 이 사람이 또 그러지. 내가 너 인종차별하는 게 아니고 나는 hour 이라고 말을 했다고 하면서 되게 억울해해요. 그리고 설명해 주지. hour랑 time은 달라. 근데 한국 사람이 말하기를 아니, hour나 time이나 그게 그거잖아. 왜 이렇게 깐깐하게 굴어. 인종차별하냐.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고. 대화가 정말 안 돼요. 그래서 이런 식의 태도면은. 왜? 둘이 정말 다르거든요. 지금 사전, 사전이 증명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그래서 golden hour, golden hour는 우리가 환자의 그 생명을 논할 때, 생명을 살리는 시간 말할 때 golden hour, golden hour 맞는 말이죠. 근데 그걸 골든 타임이라고 하는 의사가 있다. 그럼 그 의사는 사실 그 부분에 있어서는 잘 모르는 거예요, 이 사람은. 또는 거짓말하고 있거나. 이걸 잘 생각을 해야 돼요. 우리가 영어를 할 때는. 제가 지금 증명을 해드렸어요. 이런 식이에요. 콩글리시가 오토바이도 사전에 안 나와요. motorcycle로 나오는 거, motorcycle. 참고로 또 이제 저번에 어떤 분은 어, 영어 되게 잘하는 척 하시네요. 저한테 그러는데 제가 말씀드릴게요. 저 영어 못해요. 제가 제 영어를 봤을 때 저는 그냥 passable, 가능한 수준의 영어지 저는 제가 영어 잘한다고 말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그렇게 생각도 안 하고. 근데 또 그거를 가짠게 보시는 거예요. 이분들은 또 영어 되게 잘하는 척 하시네요. 이러면서 또 제가 드린 방법 뒤에서 열심히 하시죠. 그러면서도 마찬가지 이것도 누가 콩글리시 교정해주면 고맙다고 말을 안 할 거면 그냥 넘어가면 되는데 이걸 또 막 되게 잘하는 척 하시네 이렇게 받아들이면은 그 누구도 고쳐주려고 하지 않을 거예요.
좋은 소리도 못 듣고 욕, 욕을 먹게 생겼으면 누가 고쳐주려고 그래요. 그런 식이면 누가 고쳐주고 언제 영어가 늘겠어요. 그래서 사실 저는 보면 좀 그 여러분의 자존심이 너무나 강해서 이런 논쟁들이, 불필요한 논쟁들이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여러분 스스로에 의해서. 그럼 그거는 여러분 스스로를 탓하셔야 되는 게 맞는 거고, 여러분 스스로 고쳐 나가셔야 되는 과제인 거예요. 세상이 바뀌어서 인종차별하는 외국인들 많이 줄었고, 음, 여러분들이 이거를 구별해서 이렇게 영어를 잘 구사하시면 상대방이 여러분을 인종차별했다고 하더라도 알아듣게 되고 카운터도 칠 수 있는데, 이렇게 퉁치는 영어라면은 오히려 인종차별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예요. 자꾸 hour랑 time이 같다고 우기면 원어민이 뭐라 그러겠어요. 야, 네가 우- 원어민 앞에서 우기는구나. 응? 입장 바꿔서 내가 김치라고 했는데 피클이라고 우기면 이게 단무지라고 자꾸 우기는 거야. 내가 김치라고 해줬는데 자꾸 단무지래. 그러면 여러분도 똑같이 생각할 거예요. 야, 네가 원어민인 나보다 한국어를 더 잘한다는 거냐, 그럼? 김치라고 고쳐주면 고맙다고 그냥 배우면 돼. 이 똑같은 얘기 할걸? 안 그래요?